자, 여기서 이 카타하고 솔직히 이 쇼보를 보자는 마인드로 이 지금 점화를 들고 감전을 들었기 때문에 병신 연기가 중요하다. 그 중심에는 심해 카사딘이 있어요. 저 카사딘이 이 스킨을 쓰고 있다. 그냥 딜교하고 싶잖아. 어? 씨발, 나는 프로젝트 카타리나인데 저 카사딘은 심해 카사딘이야. 이 스킨 안 쓴 것만 못한 스킨이거든요, 요게. 어? 뭐 씨발 이게 복근인지 감자가 주렁주렁 달려있는 건지 모를 이 투박한 또 이 디자인. 저도 안 쓰지 솔직히.
머리 깔끔해서 보기 좋네요.
7만원 줬어요. 심해 카사딘 vs 머리 검은 머리로 염색하고 7만원 준 나.
자, 인장이 포션 특성 무조건 기발지대.
아, 그리고 인장 그 충전형 물약 보통 사가는데 이 쇼부형 카사딘은 인장의 체력 물약 3개를 사가요. 도란링의 이 포션은 별론가요? 할 수도 있는데 이 포션 3개가 물약 회복량 25% 플러스 되기 때문에 이 사실상 도란링 이 포션보다 포션을 2개 더 들고 가는 효과. 정확히는 1.7개. 네. 그래서 이 유지력에서 조져버리겠다. 솔키를 따버리겠다. 와, 절묘하게 저 꼭지를 가리고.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내가 라인을 계속 밀고 킨드가 가정을 가서 렉사이를 찾아주는 거. 가장 좋습니다. 아, 카타 이거 좀 심상치 않은데 하는 게. 아, 좀 할 줄 아는 애 같은데.
First Blood.
음? 아, 안되겠다. 이거 좀 포기, 포기, 포기. 뭔가 느낌이 좀 안 좋아. 예, 이거 살짝 좀 뒤로 물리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물리는 게 나아.
킨드가 일단 잘 찾아주긴 했어, 렉사이를. 계속 가정 들어가서 이제 백업 내가 느림. 그리고 백핑 이렇게 두 개 정도 찍어주면은 킨드가 인지를 하겠죠. 아니 카타가 이거 내가 점화에 감전인 거 보고 좀 잘하네. 이제 살이네 좀. 음? 이렇게 하기 쉽지 않은데 카타리나가 말이야. 응? 아니 이게 쉽지. 오케이. 잘했다. 딜 잘 넣었다. 이 정도면. 점화까지 쓰면서. 야. 아, 미드 족됐어 그냥. 미드 갱 오셈. 나 힘듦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갱 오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순부 없어. 궁 써요 그냥. 그렇지. 렉사이 이거 들어왔을 때 궁 쓰는 판단 너무 아름다웠고.
제압되었습니다.
다 좋은데 말이야. 우리 미드가 카사딘이야. 아픈데? 응? 나 집 가고 싶은데? 뭐 들어와서 궁 쓰고 막 짜자작 하면은 나 죽는 거 아니냐? 응? 이거 Q를 잘 아끼고 있다가 <clears throat> 응? 오케이, 집에 가야지. 아닌데. 야, 내가 카사딘인데 씨 뭐 다이브를 치겠어. 지가 뭐 어쩌겠어. 응? 아니 뭐 어쩔 건데. <clears throat> 응? Q cool 돌 동안 앞으로 안 나갈 거야. Q cool 돌 동안 안 나갈 거임.
학살 중입니다.
아니야. 미드 그냥 드셈. 저 집 가야 됨. 아, 나 그거 뭐야, 집 가야 돼. 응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, 이 카타리나 템이 좀 불건전한데? 응? 신발도 안 신고 저게 나왔다는 거는 불건전하다. 불건전해. 킬각 안 줘요. 지운다. 불만 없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! 되냐? 아슬아슬하게 뭐 저기 야, 우리는 그냥 다 조시 돼버린 것 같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 킨드님 궁 키세요 그냥. 네. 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컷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서 본 거 많은 버러지 컷! 아니 그 렉사이를 거기서 킨드가 마무리. 응? 뭐야 방금 뭐 본 거 같은데? 응? 안가? 내가 이기지 않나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강타 넣고 궁이 돼요? 어? 아니 이게 되네? 처음 알았네. 처음 알았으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. 몰랐으니까. 응? 강타궁이 될 줄 몰랐으니까! 카사딘이 병신이면 그를 죽여라. 오픈할게요. 뭐야? 죽여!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Good. 블리츠 캐리다 라고. 이게 뭐 게임하면서 저도 됨 키읔 특징 절대 지면 안됨. 이겨야 됨. 이번 판만큼은 꼭 이겨야 됨.
잘 끌었다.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 맛에 스바라시만이랑 구호하지. 예, 주호는 저 옛날에 너 기름 샌다라는 아이디를 쓰던 시즌2 블리츠 크랭크 유저 스바라시. 카사딘 bottom 그거 하고 있음. 아, 럼블 그 뭐야, 아궁이 위로 끌어오는 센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? 티모 그냥 그 석쇠구이가 돼버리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? 화재 보험은 들었냐? 응? 컷! 아, 이것도 카사딘이라서 이 정도.
싸우지 않고 이기는 남자 그린데.
여러분들, 이 펜은 총보다 강하다. 네.